Unit nineteen 들어갈게요. 자, 어려운 거 나왔다. 수동태야, 수동태. 수동태는 일단 쌤 도식화로 알려줄게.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 있는. 그러니까 목적어가 꼭 있어야 돼요. 주어, 동사, 목적어 있는 요 문장에서 목적어가 주어로 나오는 거야. 목적어가 주어로 나오고 그리고 동사의 형태를 수동태로 바꿔줘야 돼. 수동태가 be 플러스 피피거든. be 플러스 피피. 그 다음에 주어는 by 플러스 행위 대상자라고 by 플러스 명사. 근데 우리 이 by 플러스 행위 대상자는 간혹 생략도 돼. 자, 주어 있고 동사 있고 목적어 있는 문장에서 목적어가 주어로 나오고 동사는 be 피피 되고 그다음 주어가 by 플러스 행위 대상자로 되는 거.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수동태는 일단 해석할 때는 해석 뭐뭐로 되다, 되다, 당하다 라고 해석을 하면 돼. 그러면 문제 풀면서 지금 계속 설명을 해줄게요. 추가 설명을. 자, English 나와 있고 is spoken, be 피피, 얘가 be 플러스 피피 나와 있고 이게 바로 수동태라고 했어. 그럼 is spoken, speak은 말하다야. 근데 얘는 is spoken 나와 있으니까는 말해진다 라고 하면 되겠지? 말되다, 말해진다. 영어는 말해진대. By 플러스 행위 대상자였어. By three hundred million people 이라고 해서 자, million 하면 백만이야. 삼백 곱하기 백만에서 우리 삼억 명의 사람들에 의해서 라는 거거든. 그러면 이거를 주어 be 피피 by 플러스 행위 대상자 있는 거를 다시 능동의 문장으로 바꿔볼게. 자, 영어는 우리 한국말로 먼저 해보자. 영어는 말해진다. 삼백 명, 그 삼억 명의 사람들에 의해서라고 했어. 그럼 삼억 명의 사람들이 영어를 말한다 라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주어가 by 플러스 행위 대상자였던 게 주어로 가는 거니까 three hundred million people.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주어 나왔고 동사 쓸 거야. 삼억 명의 사람들이 말한다 라고 해야 되겠지요. 그러니까 speak 쓰면 되고 그리고 무엇 무엇 을를 목적어 쓸 거야. 영어를 English. 원래는 이 문장이었던 거야. 능동태 문장이야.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오는 거를 목적어 주어로 데리고 나오고 English.
그리고 동사는 형태를 바꿔줘라 라고 했지요. 수동태, 수동태는 be 피피야. 자, 이 비동사 쓸 때는 항상 주의하라 그랬어. 일단 수, English 하면 단수니까 단수로 쓸 거고, 시제, 그 다음 시제야. speak 하면 현재지요. 그러니까 현재면서 단수인 비동사 is 쓰면 되고, speak의 피피형은 spoken. 우리 이 피피는 삼 단 변화 맨 마지막에 있었던 거. 그치? 그래서 spoken 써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그냥 쓰는 게 아니라 by 플러스 행위 대상자라고 했으니까 by three hundred million people 이라고 하면 되겠지. 어. 자, 그러면 이제 해석을 해볼게요. America, 미국이 자, discover 하면 발견하다야. 근데 was 나와 있고 be 피피니까 발견한 게 아니라 발견된 거겠지요. 발견, 그리고 심지어 시제가 지금 과거야. 그러니까 발견되었다. By Columbus, 콜럼버스에 의해서 in fourteen ninety-two, 천사백구십이 년에 콜럼버스에 의해서 미국이 발견되었다 라는 거겠지. 그럼 이것도 한 번만 능동태 문장으로 바꿔볼게. be 피피는 수동태, 수동태 문장이라고 했지요. 그러면 능동태 문장으로 한 번만 바꿔볼게. 자, 미국이 발견이 되었다. 콜럼버스에 의해서 라고 했어. 그러면 한국말로 먼저 발, 해보면 천사백구십이 년에 콜럼버스가 미국을 발견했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 by 플러스 행위 대상자가 주어로 능동태의 주어였던 거니까 능동태 문장 만들 때 주어 먼저 써주고, 그다음 동사 쓸 거야. 시제가 과거지. 과거인 그냥 능동태 문장은 우리 동사에다가 ed 붙이면은 과거 동사였잖아. 그래서 콜럼버스가 discovery, 발견했다. 뭐를? America, 미국 땅을. 그다음에 in 오, 요렇게 쓰면 되겠지요. 그래서 콜럼버스가 발견했다. 미국을. 이, 수, 이 능동태의 문장을 수동태로 바꿔준 거야. 어, 그러면 이제 will be 피피 나와 있어. will be 피피. 그래서 will be 피피 하면 얘는 미래 시제 수동태야. 미래 시제 수동태. 그래서 이 문제가 discuss 하면 토론하다거든. 토론하다. 근데 be 피피 있으니까 토론이 되다 일 거고. 근데 will이니까는 토론이 될 것이다야. 근데 not이 있으니까 토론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 되겠지. 다시 차근차근 be 피피면 수동태야. 토론하다가 아니라 토론되다야. 토론되다인데 앞에 will이 있으니까 토론될 것이다. 근데 not이 있어? 그럼 토론되지 않을 것이다. Today, 오늘 이라고 하면 되겠지요. 그래서 이 문제는 오늘 토론이 되지 않을 것이다. 얘는 지금 by 플러스 행위 대상자가 생략이 된 거야. 뭐 by people 정도가 있겠지. 사람들에 의해서 토론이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없어도 생략돼도 생략돼도 알 수 있는 거 그냥 일반인이거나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 중요하지 않을 때는 그냥 생략해도 돼. 그리고 삼백오 번에 I'm not often. 나는 종종. Often 하면 종종, 자주. be 피피야, be 피피. be 피피니까 invite 하면 초대하다 라는 뜻인데 be 피피 있으니까 초대되다. 초대되다인데 not 있으니까 초대되지 않는다. 뭐 초대받지 않는다 라고 하면 되겠지요. 그래서 나는 파티에 자주, 종종 초대받지 않는다 라고 하면 되겠고, 다음 삼백육 번에 many accidents, 많은 사고들이 are caused. 자, cause 하면 유발하다 라는 뜻이거든. 유발하다, 유발시키다, 뭐 발생시키다 라는 뜻이야. 근데 be 피피 되면서 발생시킨 게 아니라 발생이 된 거겠지요. 그래서 많은 사고들이 발생된다, 생겨난다, 발생된다. By 누구에 의해서? Careless, care 조심성, less 없는, 부주의한, 조심성 없는 driving 운전에 의해서. 자, 부주의한, 조심성 없는 운전에 의해서 많은 사고들이 초래가 된다 라는 거겠지요. 다음 삼백칠 번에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들이 were killed. kill 하면 죽이다야. 근데 were killed be 피피 수동태야. 죽이다가 아니라 이제 죽임을 당하는 거겠지요. 근데 과거니까 비동사의 과거형 나와 있어. 그러니까 죽임을 당했다. In the plane crash 라고 해서 비행기 crash 하면 충동, 뭐 충동. 그래서 비행기 충동, 비행기 추락, 비행기 추락으로, 비행기가 부딪혀서 비행기 추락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다. 그러니까 죽었다, 사망했다 라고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dinner is going to be served at seven. 자, be going to 동사 원형 하면 얘는 will이랑 같은 표현이었지요. 근데 여기 be 피피 있네. 수동태 있어. 자, serve 하면은 내다, 제공하다 라는 뜻이거든. 내다, 제공하다. 근데 여기 지금 be 피피니까 제공받다. 근데 be going to will이 있으니까 제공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 되겠지요. 그러니까 저녁이 제공될 것이다, 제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더 낫겠다. 제공될 것이다.
자, 저녁이 준비될 건데 언제 준비될 거냐면 at seven, 일곱 시에 제공이 될 것이다 라는 거겠지요. 저녁이 일곱 시에 준비가 될 것이다. 제공될 것이다 라고 했고 문제 풉시다. The World Cup every four years 라고 every 다음에 every 그리고 뒤에 four years처럼 복수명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원래 every는 뒤에 단수명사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every 뒤에 복수명사 나오잖아. 그럴 때 이 every를 뭐뭐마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Every four years, 사 년마다 월드컵이 개최가 되는 거지. 사 년마다 월드컵을 개최, 월드컵은 개최가 되는 거야. 개최국에 의해서. 그러니까 얘는 be 피피 수동태야. 개최하다는 hold고 개최시키다는 hold야. 그럼 얘 수동태니까 be 피피 is held 써주면 되겠지요. 사 년마다야. 사 년마다. 반복적인 일들은 우리 시제 현재 시제 써주자라고 약속을 했어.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럴 거야 라는 것들 시제 현재 시제 써줘야 돼. 삼백십 번 보니까 the news, 그 소식이 tomorrow, 내일이래, 내일. 그럼 그 소식이 발표가 될 거야. 발표가 돼. 소식은 뭔가를 사람도 아니고 뭔가를 말을 할 수가 없어. 발표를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발표가 될 것이다. 그럼 우리 발표하다라는 동사 announce 있지요. 어, 뭐야? 응? 음, 다시 다시 발표하다 announce. 얘가 발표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이, 이 announce가 아니라 발표가 된다. 근데 또 내일이야, 내일. 그럼 비동사가 아니라 조동사 will 써주고 발표가 될 거야. 그러면 조동사 뒷자리는 동사 원형 써줘야 되니까 will be 쓰고 피피니까 announce에다가 d 붙이면 되겠다. So will be announced tomorrow. 내일 발표가 될 것이다 라는 거겠지요. 자, 그러면 삼백십일 번 봅시다. 삼백십일 번에 the computer isn't. 어, be 나왔고 피피 나왔어. 이거 뭔가 수동태 같긴 한데 isn't being used 나가, 나와 있네. 뭔가 복잡해. 근데 복잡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진행 시제 한번 이거 한번 찢으면 be 플러스 ing고 또 찢으면 be 플러스 피피인 거야. 그러니까 진행 시제는 be 플러스 ing거든. 그리고 우리 수동태는 be 플러스 피피지요. 요 틀은 암기를 해야 돼. 진행은 be 플러스 ing, 그리고 수동은 be 플러스 피피. 그럼 요거를 더해. 비동사 그냥 내려오고 be랑 ing랑 합쳐지면서 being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피피 내려와. 그래서 얘가 지금 나타내고 싶은 게 진행형 수동태인 거야. 진행형 수동태.
자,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았고 이제 해석을 해야 돼. 그러면은 얘는 뭐뭐 되고 있다, 뭐뭐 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지요. 뭐뭐 되고 있다. 뭐뭐 하고 있다가 아니라 뭐뭐 되고 있다고 뭐뭐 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하면 되지. The computer, 그 컴퓨터가 isn't being used at the moment. 그 at the moment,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컴퓨터가 be isn't being used 했으니까 is isn't being used 했으니까 사용이 되고 있지 않다. 그리고 우리 여기서 나오는 at the moment, 그 순간, 요거를 지금이라고 봐도 되지요. 그래서 컴퓨터가 지금 작동이 되고 있지 않다라는 표현이야. 다음 삼백십이 번에 that book, 그 책이 has been translated. 자, 요거는 또 뭐냐? 요거는 조금, 자, 얘는 뭐냐면 쪼개 볼게요. 그러면 have 피피고 have 피피. 그 다음 얘는 또 be 피피네. 그러면 우리 현재 완료 배웠어. 시제할 때 현재 완료, 현재 완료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have 피피. 과거의 일이 지금에까지 영향을 끼치는 거. 그 다음에 지금 배우고 있는 수동태는 be 피피였어. 더해. 그럼 have be의 피피형이니까 been 피피인 거지. 현재 완료 수동태야. 그러면 해석할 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온 게 아니라 뭐뭐 되어 왔다. 그래서 뭐뭐 되었다. 그리고 뭐뭐 돼 본 적 있다. 우리 경험적 용법도 있었으니까 뭐뭐 돼 본 적 있다까지. 그럼 얘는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그 책이 has been translated. Translate 하면은 translate 하면 번역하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얘는 be 피피 있으니까 번역이 된 거야. 번역되다. 근데 have 피피도 있으니까 번역되어 왔다 라고 하면 되겠지. 번역되었다. 번역되어 왔다. Into 뭐뭐로 many languages 많은 언어들로 많은 언어들로 번역이, 번역이 되어 왔다 라는 표현이겠지. 다음 삼백십삼 번에 our forest 우리의 숲이 are being destro- destroyed 해서 be being 피피야. be being 피피. 그럼 쪼개보면 be 플러스 ing 진행 시제고 be 플러스 피피 수동태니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가 아니라 지금 현재 뭐뭐 되고 있다. 뭐뭐 되고 있는 중이다 로 해석을 하면 되겠지요. 그래서 anywhere 하면 어디서도, 어떤 곳에서도.
그러니까 어디서나 우리의 숲이 destroy 하면 파괴하다야. 파괴하다, 파괴시키다. be 플러스 ing니까 파괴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be 플러스 ing 진행 시제까지 합쳐지니까 파괴되고 있다 라고 하면 되겠지요. Everywhere, 어디서나, 어디서든지, 어디서나 우리의 숲들이, 산림들이 파괴되고 있다라는 거고. 다음 삼백십사 번에 we couldn't use our classroom because it was being painted. 자, 우리는 couldn't use, 사용할 수 없었어. Our classroom, 우리의 교실을. 자, because 왜냐하면 it, 우리 교실이 자, be 플러스 ing 나왔고 be 플러스 pp 나왔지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진행형 수동태야. 그럼 페인트 하면 동사로 페인트 칠 하다야. 근데 여기는 be pp 수동태에 나왔으니까 페인트 칠 되다. 근데 be 플러스 ing 있으니까 페인트 칠 되고 있었다. 시제가 과거지요. 그러니까 페인트 칠 되고 있었다 라고 하면 되겠지. 자, 우리가 교실을 사용할 수가 없었어. 왜냐하면 이 교실이 페인트 칠 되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 되겠지. 페인트 칠 되고 있었기 때문이다. 삼백십오 번에 all the ticket. 모든 티켓들이, 모든 티켓들이 어, 여기 보니까 have 나와 있고 have pp 있지요. have pp 그리고 또한 be 피피도 있어. have 피피는 현재 완료였고 be 피피는 수동태야. 그다음에 sell 하면 팔다야. sell 팔다. 근데 be 피피니까는 팔리다겠지요. 판매되다. sell 판매하다. 근데 be 피피니까 판매되다. 그리고 have 피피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판매되어 왔다. 판매되었다 라고 하면 되겠지. 그래서 모든 티켓들이, 모든 표들이, 모든 입장권이 already 하면 이미, 이미 다 전부 판매되었다. 판매되었다가 더 깔끔하겠다. 판매되었다라는 거야. 그럼 표가 남은 게 있어 없어? 없다라는 거지. 모든 티켓이 이미 다 판매되었다. 판매되었다라고 했으니까 티켓은 없는 거야. 매진이야. 삼백십육 번 This paper, 이 paper가 나와 있고 hasn't been signed. have, pp, be, pp 똑같은 거지? 근데 여기는 부정이 있네요. 그다음에 yet 하면 아직이고 미스터 Robert, 로버트 씨에 의해서 이 paper, 이 서류가 yet 하면 아직, sign 하면 서명하다라는 뜻이지요. 서명하다.
근데 be 피피니까 서명되다. 근데 has not 있으니까는 서명 뭐 되지 않았다. 서명되어 오지 않았다. 서명되지 않았다. 라고 하면 되겠지요. 그래서 로버트 씨에 의해서 이 서류는 yet 아직 서명되지 않았다 라는 거고, 삼백십칠 번의 문제 a new bridge 새로운 그 새로운 다리야. 근데 어떤 다리냐면 across the river 강을 가로지르는, across the river 강을 가로지르는 그 다리가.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뭐 써라 라고 했냐면 build 짓다, 건설하다. 근데 우리 여기서 뭐 어떤 표현 건설되고 있는 중이다를 쓰래. 건설되고 있는 중이다. 그러면 건설하다가 아니라 건설되다니까는 수동태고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니까 진행이지요. 그러니까 진행형, 진행형 수동태 쓰면 돼. 그럼 진행형 수동태 be, being 피피 쓰라고 했어. 얘가 지금 주어지? 아, new bridge가 주어야. 그러면 우리 지금 앞에 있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be동사는 is 쓰면 되는 거고 이 being은 변하지 않는 거야. 이 being은 그냥 그대로 써주면 돼. Is being. 그 다음에 피피, build의 피피형 뭐야? built겠지요. So, a new bridge across the river. 그 강을 가로지르는, 강을 건널 수 있게 만드는 새로운 다리가 건설되고 있는 중이다. Is being built 라고 하면 되고. 자, 삼백십팔 번에는 call 이용해서 쓸 건데 baseball, 야구는 일컬어져 왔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call 하면 부르다야. 근데 불리워져 왔다라고 해야 되니까 수동태고 과거부터 지금까지라고 했으니까 얘는 현재 완료 써야 돼. Baseball이 뭔가를 부를 수가 없어. 그러니까 불리워지는 수동태랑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현재 완료 쓰면 돼. 그럼 have been 피피 써야 되겠지요. Baseball 삼 인칭 단수니까 have가 아니라 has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것도 불변이야. 변하지 않아요. has been. 그 다음에 call의 피피형 쓰면 되겠지. 그래서 has been called America's national pastime. 그래서 pastime 하면 오락이고 미국의 국민적인 국가적인 뭐 국민적인 오락으로 has been called 일컬어져 왔다, 불리어져 왔다 라고 하면 되겠지요. 수동태까지 완료했어. 뒤에 있는 문제 백이십일 페이지까지 요거 문제까지도 확실하게 풀어야 돼. 고생했어요.